오라버니들 안녕하세요. 중년연애 아카데미 수석코치 수빈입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이쁜 여자 앞에서 기가 죽어버리거나 많이 긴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을 하죠. 와, 이렇게 이쁜 여자는 키 크고 잘생긴 남자 만나겠지? 돈 엄청 많은 남자겠지? 능력 엄청 좋은 남자 만나겠지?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물론 키, 외모, 재산, 능력이 중요한 요소인 건 맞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는 건 약을 파는 것이죠. 이러한 요소들도 중요하긴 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영향받지 않는 태도입니다. 아무리 상대 여자가 이쁘고 기가 세더라도 여기에 기가 눌려버리거나 긴장하는 등의 태도를 보이지 않는 것이죠. 여자는 뭔가 특별한 행동을 하고 특별한 말을 하는 남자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영향받지 않고 여유 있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이러한 사람에게 호감과 섹시함을 느끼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영향받지 않는 태도만으로 여자의 마음을 얻을 수 있는 것일까요? 여자는 본능적으로 본인보다 높은 가치를 가지고 있는 남자에게 끌리기 마련입니다. 우월한 유전자를 잉태하여 후손에게 물려주려는 지극히 본능적인 행동인 것이죠. 여기서 높은 가치란 강인한 신체, 문제 해결 능력, 재산, 사회적 지위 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평범한 사람은 위에 제시한 부분들이 특출날 확률도 낮고 여자에게 어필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피상적인 것들로 자신의 가치가 높다라는 것을 인식시키기에는 한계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위에 모든 것들을 실제로 가지고 있지 않으면서도 마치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여져서 가치가 엄청 높아 보이는 행동이 바로 영향받지 않는 태도입니다. 한번 일상에서 흔히 벌어지는 인간관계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치가 높은 사람들은 자신보다 낮은 사람에게 결코 영향받지 않습니다. 면접장에서 면접자는 긴장하고 떨리지만 면접관은 매우 편안한 상태이죠. 군대에서 간부들은 병사와 있을 때 전혀 긴장하거나 떨지 않지만 병사들은 바짝 긴장하고 있겠죠. 회사 회식 자리에서도 직급이 높은 부장이나 팀장들은 편안하지만 부하 직원들은 영향을 받는 입장이기 때문에 상당히 불편한 자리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에게 영향받지 않는다는 것은 직관적으로 상대보다 동등하거나 높은 가치가 있다고 느껴지는 것이죠. 그리고 여자들은 본능적으로 이러한 메커니즘을 매우 잘 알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평범한 남자들은 자기 앞에서 긴장하고 떨려하며 영향받는다는 것을 경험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능적으로 자기보다 가치가 낮다고 인식하는 것이죠. 반면에 자신에게 영향받지 않고 편안하게 행동하는 남자는 본능적으로 본인보다 가치가 높다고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외적인 부분이나 경제적인 부분이 좀 부족해도 이런 자신감 넘치고 영향받지 않는 태도만으로 큰 매력을 이끌어낼 수 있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여자 앞에서 영향받지 않는 섹시한 남자가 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어디서나 나올 법한 뻔한 말들이 아니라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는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항상 감사드립니다. 첫 번째, 플레이어가 아닌 관찰자 시점 유지하기. 이 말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요. 예시를 들어 조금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소개팅에서 이쁜 여자를 만났을 경우 본인을 이 소개팅에 나온 남자가 아니라 마치 집에서 TV로 연애 예능 프로그램을 보는 시청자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즉, 내가 소개팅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남의 소개팅을 TV로 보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는 본질적인 메커니즘은 본인의 의식을 상대가 바라보는 나가 아닌 상대를 바라보는 나로 초점을 바꾸는 것입니다. 평소대로라면 상대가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 나를 마음에 안 들어하면 어떡하지, 과연 나한테 호감을 느낄까 등의 생각이 집중되었을 테지만 이러한 의식적인 작업을 하게 된다면 상대를 관찰하고 상대에게 초점이 맞춰지기 때문에 스스로 긴장감이 풀리고 편안한 상태가 되는 것이지요. 예를 들면 상대방의 몸짓, 말투, 헤어스타일, 감정 변화 이런 것들을 관찰하는 것에 집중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긴장이 풀리게 됩니다. 낯가리고 긴장을 많이 하는 사람들을 보면 사람들을 잘 안 쳐다봅니다. 대화하는 상대와 눈도 잘 마주치질 않죠. 즉 타인이 바라보는 나의 모든 의식이 집중되기 때문에 긴장되고 영향받는 것이지요. 이 방법은 워낙 훌륭해서 연기자, 영화배우들도 많이 써먹는 훈련법입니다. 실제 이름은 마이즈너 훈련법이라는 것인데요. 본인이 본격적인 연기를 하기 전에 상대방을 관찰하는 훈련입니다. 예를 들면 너는 지금 미세하게 동공이 흔들렸어. 너는 지금 부정적 감정의 변화를 느꼈어. 너는 지금 다른 생각을 하고 있어. 등등 상대방을 관찰하면서 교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훈련으로 자의식을 없애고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빙의해서 훌륭한 연기를 펼칠 수 있는 것이지요. 실제 이쁜 여자를 상대할 때는 본인이 관찰한 것에 대해 얘기하면서 교감을 나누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자켓을 입고 왔는데 어깨뽕이 좀 있다면 어깨가 많이 올라가셨네요.
라며 장난을 쳐도 좋고, 얼굴에 머리카락이나 먼지가 묻어있다면 그거에 대해 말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오히려 여자 쪽이 나 지금 이상한가? 라며 더욱 긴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보다 더 긴장한 사람을 보면 긴장이 풀리기도 하지요. 이건 친구들이랑 술 먹을 때 한 명이 너무 술에 취해 있으면 나는 괜히 술이 깨게 되는 원리랑 비슷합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관찰한 사실에 대해서 너무 과하게 언급하면 오히려 부작용이 날 수도 있습니다. 무례하다거나 시험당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한 선에서 하는 게 좋습니다. 결국 목적은 의식적인 초점을 내가 아닌 상대로 옮김으로써 긴장감을 완화하고 영향받지 않는 것에 있으니까요. 두 번째, 여자 여러 명 두기. 여러분이 이쁜 여자 앞에서 영향받고 긴장하는 이유는 뭘까요? 바로 그 여자가 여러분한테 너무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즉, 희소성의 법칙이 작용해서 여기에 들어가는 돈, 시간, 에너지가 커지는 것이죠. 이걸 중화시키려면 상대 여자를 희소하지 않게 만들어야 하는데요. 그 방법은 수중에 여자를 열어두는 겁니다. 연락하는 여자가 많거나 혹은 언제든 만날 수 있는 여자들이 있는 남자는 결코 이쁜 여자 앞에서 쩔쩔매거나 긴장하지 않습니다. 희소하지 않기 때문이죠. 여기서 많은 남성분들이 그걸 누가 모르냐, 주변에 여자가 없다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조금 쓴소리를 해드리자면 여러분은 여자를 여럿 만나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셨나요? 가슴에 손을 얹고 한치의 거짓 없이 솔직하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어떤 중년의 남성들은 이쁜 아줌마들을 동시에 여러 명 만나고 있습니다. 이런 여자를 만나고 있는 남자들은 과연 운이 좋아서 어쩌다 보니 여자를 만나게 되고 있는 것일까요? 소개팅 주선업체, 각종 동호회, 모임, 파티, 어플 등등 조금만 발품을 팔고 노력하면 여자를 많이 만날 수 있는 루트들은 수없이 많이 존재합니다. 그저 의지가 부족해서 현실을 비관하고만 있는 것이지요. 의지를 가지고 발품을 팔다 보면 자연스럽게 여자는 많아지게 됩니다. 늦었다고 귀찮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여기저기 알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사랑엔 나이가 없고 기회는 도전하는 자에게만 주어지는 것이니까요. 세 번째, 실제 가치 올리기. 이건 너무 당연한 말이라서 짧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본인의 실제 가치를 키워서 올라가게 되면 자연스럽게 여유롭고 영향받지 않는 바이브가 나오게 됩니다.
헤어, 몸, 패션 센스, 경제력, 유머, 화술 등등 꾸준히 후천적으로 가치를 높일 수 있는 부분들은 많습니다. 남성분들 같은 경우 팔굽혀펴기나 턱걸이 같은 운동만 해주어도 몸이 멋있게 변하고 자신감도 확실히 생긴다고 하니 취미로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가진 게 없더라도 이쁜 여성들에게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본질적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봤는데요. 이 내용은 여자들이 남자를 좋아하는 수많은 이유들 중 가장 근본이 되고 본질이 되는 중요한 내용이니 반드시 숙지하셔서 본인 것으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이 방법만 제대로 익히셔도 앞으로 여자와의 관계에서 큰 어려움이 없으실 것입니다. 저 수빈이는 오라버니들이 그 어떤 여자들 앞에서도 기죽지 않고 당당하게 상대를 쟁취할 수 있을 때까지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